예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예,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셀트리온입니다. 수급 보시겠습니다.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 일단 기간이 연장 이틀 좀 강하게 매수를 하면서 누적 수급 기간이 갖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지수가 빠진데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살짝 증가하면서 좀 일단 반등은 좀 나오고 있어요. 그러니까 수급상으로는 일단 괜찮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요거 지워버리고 다 지워버리고 현재 상태에서 얘는 이제 마지막 추세선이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요렇게 나와요. 그러니까 요 추세선 하단이 넘어가야 되겠죠. 요 추세선 하단에 강하게 넘어간다면 뭐 이십만 원을 일단 돌파할 수 있다라고 가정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, 이제 상승 추세선으로 그으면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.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요 구간만 이탈하죠. 한 번 더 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얘가 최대치로 만약에 rebounding이 나온다면 요거는 일단 넘어갔기 때문에 요 구간이 저항대가 좀 강하다 보시면 돼요. 장기 단기 이평선이 겹쳐져 있으니까. 근데 한번 지금 관점에서는 충분히 분할 매수 들어가 볼만 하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분봉상으로 보시면 요거 이제 다 지워버리고 날짜 쓰고 말씀을 드리면, 예, 현재 상태에서 일단 저항대 구간은 바로 앞에 전고점 요 정도 구간보다는 요 구간이 조금 더 저항이 강할 것 같네요. 앞에 구간이 있으니까. 그 다음에 이쪽 구간은 여기, 그 다음에 요 전고점 언저리. 그러면 십칠만 팔천, 십칠만 팔천오백 원, 그 다음에 십팔만 사천 원, 그 다음에 십구만 이천오백 원, 십구만 이천오백 원, 요 정도가 일단 저항이 좀 강하다. 그럼 얘는 현재 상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요렇게 올라가는 N장이 조그마한 N장이에요. 그러면 전고점 때리고 눌렸을 때 요 백이십일 선 정도만 지켜주면 삼십 분 봉상 요 정도 올라가겠죠. 눌리고 이 고점이나 다시 이백사십일 선 언저리 지켜주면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야 됩니다. 그러면서 아니면 그냥 이슈가 있어서 그냥 장대 양봉으로 뽑으면서 이 고점을 한 번에 넘어가던가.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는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, 그러니까 차트 뭐 조금 더 줄이면 뭐 거의 비슷하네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가고 눌렸고 요렇게 올라가는 일단 기본 N장이 나오겠죠. 이런 식으로 이십만 한 이천오백 원 정도까지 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, 현재 상태에서 눌림목 구간은 그냥 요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여기까지 밀렸고 눌렸고 요 정도 내려오는 구간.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 매수를 하게 된다면 여기 십육만 이천 원 정도쯤에서 매수를 하시면 뭐 고개하고 더 빠지게 된다면 십오만 원 정도에서 매수 관점으로 분할 매수 관점 볼 수 있겠죠. 예, 셀트리온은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